아, 요새 계속 놀다 보니까 늦잠 잤어요. 늦잠. 내 차 어디 갔어? 빨리 가야 되겠네요. 지금 여덟 시 한 삼십 분? 예, 오늘 후드캡 하나 넣어주기로 했는데, 예, 이 일이 이제, 예, 좀 쉬운 일만 해야지. 이제 후드캡 하나 껴주고 오늘 십오만 원 받기로 했는데, 아, 그게 나서 여름에는 <laughs> 여름에는 하여간 쉬엄쉬엄 할 겁니다. 소일거리. 자, 살살 가볼게요. 예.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예, 도착하였습니다. 어, 페인트 잘했네요. 아는 형님인데, 예, 저기 실리콘은 제가 하고. 아무튼 후드캡이 빠진 데를 찾아서 한번 넣어봐야 되겠네요. 어, 노는이 십오만 원이 어디에요 이거? <laughs> 예, 이게 아주 유용해요, 유용해. 벽에다 걸어가지고 이제 다 고정해서 내려가는 건데, 예, 안전합니다. 잘 만들었어요. 이 로프공닷컴 카페에서 그 코킹 하시는 분한테 샀는데, 예, 아주 유용하게 써먹고 있어요. 아, 옛날에 여기 요 건물도 후드캡 제가, 아, 저, 저기는 보일러, 연도 보일러, 예, 저거 제가 했었는데. <laughs> 예, 아무튼 어딜 가도 제가 했던 건물들이 있어요. 뭘 이 창틀을 했던, 보일러를 했던, 후드캡을 했던, 예, 꼭 주변에 있어요. 이제는 어딜 가도. <laughs> 이거 한 게 한 삼 년, 사 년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예, 별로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예, 후드캡 그라인더, 예, 쏠거 투명 외, 외부형, 예, 물건은 다 챙겼고요. 예, 담배 하나 피고 올라가 있습니다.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이거고요. 파이프가 나와 있어가지고 후드캡이 벽으로 딱 안 붙으면 좀 자르려고 했는데 그냥 밀착만 잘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하겠습니다. 파이프가 많이 나와가지고 안 붙을 것 같은데 채 나왔지만, 예, 실리콘으로.
나중에 저한테도 보내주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잘 됐습니다. <laughs> 저 위에 저거 아주 유용하게 써먹고 있습니다. 그 저거 그 닉네임을 자꾸 바꾸셔가지고, 예, 로프공닷컴에서 샀어요. 회원분한테. <laughs> 아, 오만 거 다 시키네. <laughs> 저 안에 저거 저, 저 뒤에 저기 저 합판 썩은 거 뜯어가지고 그 합판 잘라다가 그 내, 내 목 붙여달라는데 내 목수도 아닌데 <laughs> 직접 하라고 했습니다. 아, 그런 거 시키면 안 되죠. 저는 코킹인데 지금 뭐 옥상에 그거 안테나 그거 그라인더로 한번 잘라달라는데 그런 거는 뭐 그라인더가 있으니까 제가 잘라드려도 저 목수도 아닌데 이거 후드캡 끼러 와가지고 엄한 일을 자꾸 시키면은 어쩌라는 거예요 저보고. 아, 참 진짜 여기 조금 저기 조금 이거 안 돼, 안 돼. 그 아파트 일하러 가도 내부에 뭐 전에 금곡 이안에서 어, 욕실 욕조하고 그걸 다 일 다 끝났는데 빨리 집에 가, 가고 싶어 죽겠는데 욕조에 실리콘을 다 뜯고 다시 싸달래요. 그게 말이에요 진짜. 막걸리에요. 말이야 막걸리야 진짜. 그 욕조 뜯고 씨 다시 쏘는 거 하면은 하루 종일 뭐 그냥 공짜 일을 뭐 몇십만 원씩 그냥 막 시키겠다는 거네. 그 금곡이안도 내가 다니던 데여가지고 되게 싸게 하던 데인데 원가도 안 남는데 그러면 안 돼요 사람들이 진짜. 욕조 하, 이 내부 실리콘 하는 사람 내부만 하는 사람 불러가지고 정당하게 돈을 주고, 예? 이십오만 원 뭐 이렇게 주고 일을 시켜야지. 이게 뭐 날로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이거. 아, 이거 골치 아프네. 저거 이, 여기, 여기 뭐 마사지 샵인 것 같은데 저거를 내가 오, 합판을 뜯어가지고 합판을 붙여줘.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하여간 이상한 사람들 많아 이거. <laughs> 네, 이거 안테나 이거 이거 잘라달라 해가지고 저도 잘라줘야 됩니다. 그라인더로. 하여간 뭘 보여주면 안 돼. <laughs> 이게 위에 롤러까지 달려가지고 완전히 줄, <laughs> 이게 진짜 이게 상품화 해야 돼. 상품화 이거는. 예, 롤러까지 달려가지고 막 쭉쭉 올라오고, 이 깔판도 필요 없어요. 깔판도 요 봉 위에, 예, 밑에 뭐 깔고 이럴 필요도 없고. 아, 이건 진짜 용이나게 잘 써먹어요 이거. 그때 얼마 주고 샀는지 모르겠는데 요새 왜 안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써보니까 쓰면 쓸수록 이건 진짜 와, 돈이 안 아까워 이거. 와, 이게 또 사고 싶어요. 사서 지인들 좀 주고 싶습니다 진짜. 예, 요새 안 만들어가지고 안 파는 거 보니까 안 만들겠죠? 와, 이건 진짜 상품화 해도 <laughs> 진짜 이, 아, 가치가 있어요 이거. 돈, 돈 가치를 합니다 이건 진짜. 묶는 것도 여기 딱 묶어가지고 바로 내려가 버리고 아주 좋아요. 야, 그나저나 오늘 잘못 걸렸어, 잘못 걸렸어. 오만 거 다 시키네 그냥. 와, 이 후드캡 하나 끼우러 와가지고 <laughs> 돌아버리겠네 진짜. 예, 잘 붙어있죠 후드캡? 예, 파이프를 좀 잘라서 붙이려 했는데 그냥 붙여달래요. 뭐 고민을 한참 했는데 어떻게 할지 몰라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한다고 그냥 붙였어요. 아무튼 예, 보조바 올리고, 예, 요거 자르고 또 일 층에 또 뭐, 뭐 나무판 뭐 되는 거. 아이 참. 아, 그걸 왜 나를 시켜. <laughs> 나 후드캡 끼우라는데. 아, 진짜 로프 인양기 그것도 돈 백만 원 안 아깝지만, 야, 이거 롤라 사고 파이프 사고 이거 용접하고 이것도 진짜 돈 안 아까워요. 이거 한 이삼십만 원 팔아도 진짜 살 것 같아요. 그렇게는 안 팔겠죠? 아, 그런데 진짜 이거 없으면 한 이십만 원 판다 하면 써본 사람이라면 분명히 사요 이거. 진짜 이 대박 아이템이라니까 이게. <laughs> 써봐야 알아, 써봐야 알아. 아, 이게 진짜 이 일해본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이거. 예, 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특징들이. 롤라, 줄 매는데, 예, 기타 등등. 네, 잘랐어요. 이제 내려가 볼게요. 가만히 있어봐. 예, 이제 예, 물건 싣고요. 아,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참. 아, 이 후드키만 하나 딱 끼워주고 가면 끝이지. 그렇지 않아요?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아, 그래도 시간 대비 이 짭짤하네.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진짜. 무슨 계좌부도 아니고. 예, 그래서 내가 그 전에 아파트 일하러 가면 안에 뭐 조금 해달라고 뭐 해달라 하는데 조금이 아니에요. 진짜 양심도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안에 뭐 욕조 조금만 싸주세요 해서 조금 싸주러 들어갔더니 다 뜯고 해달라고 하질 않나. 이씨, 욕조 다 뜯고 하면은 그게 하루거리지. 씨. <laughs> 하루는 안 되더라도 거의 반나절은 해야지. 욕실 뭐 세면대 뭐, <coughs> 뭐 변기통 뭐 다 해달라고 하면은 이 양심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그런 사람들. 아, 안 해준다고 왔어요 그때. 왜 줘요 내가 그거를. 참, 밖에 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진짜 이 양심도 없는 사람들 많아요. 하여간 보면은 그런 거는 그 내부 하는 사람들한테 이십, 삼십만 원씩, 이십오, 삼십만 원씩, 삼십오 이렇게 주고 시켜야지. 왜 밖에 일하러 온 사람한테 그것까지 공짜로 다 해달라면 이게 진짜 이 도둑놈 심보지 안 그래요? 예, 옛날에 그런 사람들이 부, 부, 부지기수였어요. 부지기수. 예, 맞나? 아, 아무튼 대다수가 그랬어요. 그 저는 뭐 가자마자 이 한때는 그랬어요. 아내 해달라고 하면 나 일 안 한다고. 아니 뭐 여기 조금 저기 조금 해달라고 아내 하면은 아예 일 자체를 안 한다. 뭐 이런 적도 있었어요. 아내 조금이 아니에요. 조금이. 아내 조금 할 시간도 없어요. 쓰레기 줍고 어쩌고 저쩌고. 참. 야, 아무튼 이 거지근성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이 거지근성을 가, 가진 분들은 안 돼, 안 돼. 이 평생 안 돼. 그런 사람들은. 옛날에 사직 쌍용에서도 뭐 조금만 싸달라고 했더만 반나절 동안 사람 붙잡고 있었어요. 그때 사십오만 원 받고 그때 사람 세 명이 가가지고 그 집하고 다른 한 집까지 해서 사람들 일당 주고 자재비 빼고 나는 십 원 한 장 안 남는 날이었는데, 와, 그 진짜, 아, 그, 그때는 그, 뭐 그냥 했지만 지금 생각하면은 아, 막 철수해버려야 돼. 그런, 그런 집들은. 지금도 한 번씩 있어요. 안에 해달라는 집. 내가 왜 해줘요? 아, 안 해줍니다. 해줄 시간도 없고 밖에 일하려면. <laughs> 아, 이거 후드캡 하나 간단하게 끼우고 씨, 돈 좀 한 십오만 원 원가 빼고 한 십이, 삼만 원 버나 했더만은 와, 딱 오만 원 다 시킬라더니 진짜. 이러면 안 됩니다 진짜. 아, 네, 씨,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지금. <laughs> 아, 일 분, 오 분이면 된다고 하더니 일 분, 일 분이면 됩니다. 오 분이면 됩니다 하더만은 지금 한 시간 됐어, 한 시간. <laughs> 자, 어이가 없네 진짜. 대충 했습니다. 문 옆에. <laughs> 네, 이제 다 했습니다. 합판, 합판까지 그 붙여주고요. 이 잘라서 붙이는 건 내가 못하죠. 이 잘라 놓으라고 해가지고, 네, 붙여줬습니다. 아, 아무튼 이 후드캡 하나 십오만 원. <laughs> 그래도 뭐 한 두 시간 일하고 십오만 원 괜찮네요. 실리콘 한 개, 두 개, 세 개, 오천 원씩 치면은 만 오천 원. 예, 그 왔다 갔다 기름값, 경비 한 오천 원 치고 원가 이만 원 들여가지고 십삼만 원 벌었네요. 두 시간. 아, 괜찮네요 그래도. 아, 근데 이게 그 자꾸 이상한 거 시키면 안 돼요. 이 진짜 이 코킹이 코킹을 시켜야지. 코킹도 정한 일만 해야지. 뭐 이것 조금 저것 조금 하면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 여기 지금 사장님도 일 분 오 분이면 됩니다 했는데 지금 한 시간 갔잖아요. 그래서 되게 미안해 하잖아요 지금. 예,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은 오 분이면 될 것 같지만, 예, 일은 그렇지 않아요. 아무튼 요 쉬는 날 잠깐 일해가지고 아이 좋네. <laughs> 어, 십삼만 원 벌었네. <laughs> 가보겠습니다. 아, 후드캡 값 오천 원. <laughs> 십이만 오천 정도 벌었네요. 아, 그래도 좋아요. 한 두세 시간 일하고. 아, 이제 여름에 이런 소일거리만 해야 되겠어요. 아파트 올제거는 아, 이런 일에 비하면 진짜 사람이, 예, 이 일에 한 백 배가 아니고 한 천 배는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laughs> 한 백 배 해야죠. 이 백 배도 뻥이고 천 배도 뻥인데 그냥 그렇다는 거죠. <laughs> 엄청나게 힘들어요, 아파트 올제거는. 아, 아무튼 뭐 잠깐 일하고 이거, 아, 돈 십만 원 벌어보니까 기분 좋네요. <laughs> 아무튼 이제 집으로 고고해 보겠습니다. 아, 액션 캠을 하나 살라고 하는데 이제 일하는 거를 한번 찍어볼까 해가지고요. 아, 이 중고로 사도 될라나 모르겠네. 십만 원 차이 나는데 새 거하고. 사볼까 중고로 당근에서. 아, 예. 일단은 뭐 올제거는 아니고 그 외에 할 때 이럴 때, 예, 올제거 시공할 때는 이제 제 액션 저, 저, 저 공구들을 안 보여주기 위해서 액션 캠을 안 쓰고요. 예, 그 외에 일을 할 때는 이제 한번 액션 캠을 한번 써볼까 싶어가지고, 에, 당근에서 사야 되나 한번 살살 가보겠습니다.
잠시 후 좌측 열 시 방향입니다.
예, 당근으로 액션 캠 사러 갑니다. 예, 액션 캠 많이 알아봤는데 고만고만 쓸만한 게 아이나비하고 그 에이지원인가? 에이스원인가? 그 국산 제품 두 개가, 예, 고마, 싸게 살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이나비는 이 배터리가 보조 배터리를 연결을 해야 되고, 그 에이스원인가? 거기서 나오는 거는 열 시간씩 찍을 수 있는 액션 캠이 있어요.
차로를 이용하세요.
예, 배터리가 이 한 네 개 붙어 있는 거죠, 본체에. 그 열 시간 찍을 수 있다니까 그 다른 거 고프로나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배터리를 자꾸 갈아 껴야 돼요. 예, 그런 거는 귀찮고, 그리고 아이나비는 이제 보조 배터리를 이렇게 좀 만들어 가지고 연결하면 되는데, 그 아이나비를 어제 시키려다가 아, 하루만 좀 더 고민해보자 해가지고 안 시켰는데, 예, 당근에 보니까 그 제가 사려는 게 에, 그 에이스원 <clears throat> 그게 이제 이십사만 원 돈이에요. 근데 십사만 원에 <clears throat> 당근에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십만 원이 더 싼 거죠. 제가 막 쓸 거니까 현장에서 일하면서 그냥 십만 원 싼 거, 예, 십만 원이 크죠. 예, 그거 사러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요거 사보고 이게 덩치가 크고 이제 막 불편하고 하면 이제 아이나비 사가지고, 예, 보조 배터리를 연결을 해야 되겠어요. 예, 일단은 이 싼 맛에 한번 써봐야죠. 십사만 원이니까 저 완전 저가품은 이제 못 쓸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각 회사마다 제일 좋은 것들로, 예, 해가지고 제일 좋은 거는 아닐 것 같긴 한데 하여간 그 얼마큼 좀 검증된 거, 예, 유튜브도 많이 찾아봤고요. 아, 아이나, 아이나비가 마음에 드는데 걔는 이제 C타입 그 <clears throat> 선을 달아야 되니까 우리 휴대폰도 선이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고장이 나오리잖아요. 충전하는 부분이. 그러니까 그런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 본체 내에 배터리가 네 개 들어가 있으면 이 열 시간 동안 그냥 아무 이상 없이 막, 예, 신경 안 쓰고 찍을 수가 있겠죠. 아무튼 그, 그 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열 시간 찍을 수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 다른 거는 한 뭐 두 시간, 세 시간 찍고 <clears throat> 배터리를 바, 갈아야 돼요. 그러니까 한 세 시간씩 찍고 한번 갈까 이 생각도 했는데, 아니면 아이나비를 두 개를 사가지고, 예, 이렇게 충전시키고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쓸까 생각도 했는데, 일단은 싼 맛에, 예, 십만 원이나 싸니까 새 거보다. 예, 고장난 거 파는 건 아니겠죠 설마. 예, 몇 번 물어봤어요. 제품에 이상 없냐고. 이상 없다고. 예, 걱정 신경 쓰지 말라, 염려하지 마라. 그러니까 한번 믿고 한번 사봐야죠. 원래 중고는, 예, 사면 안 돼요. 고장나거나 그 당근에 보면은 재활용할 때 버린 거 그거 주워다 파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예, 내 아는 사람도 그 그런 거 있어요. 막 애기 뭐 그 유모차 그 애기 앉아 걷기, 걷, 걷기 전에 이거 앉혀놓는 거, 그거 보행기 이런 거 주워다 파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고는 될 수 있으면 중고나라도 다 사기꾼들 뿐이고 안 사는 게 맞는데, 요 당근은 이제 주변이니까, 집 주변이니까 이제 또 뭐 고장난 거 팔았다 하면 이제 쫓아가야죠. <laughs> 아무튼 한번 사보겠습니다. 예, 이제 그 올제거 외의 시공들은, 예, 전부 다 액션캠으로, 예, 다 찍어버릴 거예요. <laughs> 예, 일단 샀습니다. 예, 뭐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네요. 이 배터리 네 개 들어가지고 상당히 클 줄 알았는데 아까 꺼내봤는데 괜찮았어요. 아무튼 이제 일할 때 이거를 어떻게 머리에 달 건지, 예, 또 연구해 봐야 되겠네요. 생각보다 큰 건가? 그래도 뭐 배터리가 네 개씩이나 들어가 있으니까요. 예, 배터리 갈아 끼고 뭐 이런 건 안 해도 되니까. 예, 됐어? 뭐 별로 안 크네요. 예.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이제 일하는 거 다 찍을 수 있겠네요. 예.
너 때문에 눈물이 나질 않아. 이 악몽에서 나 깨질 않아.
네, 이제 창고에 왔습니다. 내일 일 갈 거, 아, 내일 에이에스가 하나 또 전화 왔어요. 어제 한번 봐주러 가야 되고요. 예, 현장에서 한 개, 두 개씩 남은, 예, 남는 후드캡들, 예, 저는 다 가지고 오죠. 예, 어차피 그 가지고 가라고 하면 가지고 와버려요. 예, 그 연도 보일러, 예, 그것도 많고요. 요, 요긴하게 써먹어요. 이렇게 한 번씩 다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예, 이거는 플라스틱으로 된 거고, 예, 얘는 알루미늄인데, 예, 이 개폐 장치가 있어요. 이거는 이게 근데 이 개폐 장치가 바람이 약하면 이게 안 열려요. 이게 이런 문제들이 있더라고요. 이 좀 조잡해요. 이런 것도. 예, 그러니까 이게 잘 되면 좋은데 이게 한 번씩 고장을 일으켜요. 이 개폐 장치가. 예, 그래서 갈아주러 가는 경우가 한 번씩 있습니다. 아무튼 너무 잘 만들어도 안 좋아요. 차도 그렇고 뭐든지. 자, 내일 또 일 갈 거 준비해 놓고, 예, 이제 집에 가서 어, 그 액션캠 사온 거 공부하러 가야 되겠네요. 예, 블랙박스에서, 에, 칩을 뺐어요. 메모리 칩. <laughs> 일단 이걸로 한번 해보고요. 예, 백이십팔짜리 이백오십육이었나? 하여간 제일 큰 걸로, 예, 빨리 시켜야 되겠어요.